경찰 인맥 좋은 것 같아. 왠지 이 아저씨는 아무도 안 골라줬을 것 같아요. 제가 할게요. 아이고. <laughs> 오, 저게 그 범죄자를 찾는 그 스캐너구나. 개쩐다. 와, 그리고 저 위에 지금 택배 배송하는 거 보여요? 개쩌네. 세상 좋아졌네. 앞에 보라고요? 잠깐 auto driving 켜놓고 하면 되지.
Well, don't you have a feisty look about you?
<laughs> 비가 끌어오는 얼굴이.
Don't worry, I'm not.
At a nearby Albion field office.
우리 요원 질주 불가능해.
Let's get debunk.
우리 요원, 씨발, 내 요원 될 사람.
Oh, shit.
나 여기 있다고. 쟤를 쐈는데 왜 여기서 비명 소리가 들리지? <laughs> 게임이 어떻게 된 거지? 이거 얘가 잘못한 거임, 내가 잘못한 거 진짜 아님. 이건 방금은 진짜 저 새끼가 잘못한 거임. 닫혔네 문이. <laughs> 안에서 안 보이네. 응? 안에서 안 보여. 씨벌로마. 아, 미안. 긴급 상황이라서 그래. 이해 좀. 원래 그 선진국은 이렇게 긴급 상황 때 이렇게 한대요. 안 가봤지만.
Here's Johnny.
<laughs> 어? <laughs> 휴, 큰일 날 뻔했잖아. 나의 노련한 대처가 아니었다면 위험할 뻔했죠 방금? Help, 씨발. 이 알비온 개새끼들 무슨 짓을 한 거야 여기서. <laughs> 그런 표정 짓지 마. <laughs> 치명적인 표정 짓지 말라고. 건설 노동자를 영입하기.
Construction yard nearby. I dare say you'll probably be a construction worker to recruit there. Here's the coordinates.
빰빠라밤빰빰빠라밤빰빰. 건설 노동자 구합니다. 코미디언이시네요. 너무 못생겼다는 이유로 리얼리티쇼에서 탈락함. <laughs> 성형외과 의사, 장의사, 여행사 직원, 코미디언. 너무 못생겼다는 <laughs> 이유로 <laughs> 둘리다. 잠깐만요. 이거 <laughs> 드론이 상승을 더 이상 안 하는데요? 아, 나 이거 skill point 하나 먹으려다가 이게 뭔 날벼락이야. 나 왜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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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왜 그래! 나 왜 삼?
Ah, cannabis and fentanyl together at last through the miracle of genetics.
이거구만. 별거 없구만.
Transfer complete.
현장 탈출하기?
넌 못 지나간다.
어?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는데 나갈 땐 아니네. 어? <laughs> 잠깐. 어? <laughs> 야, 내가 풀어줄게. 불법 약물 거래상? 나쁜 새끼.
I realize this is a difficult distinction.
내가 풀어줄게.
After this, DedSec will need to dig a little deeper into Mary Kelly.
All right, an operative is on their way to escort Inspector Lau.
아씨, 폼 떨어지게 왜 써 이걸 지금?
So let's find Angel and Inspector Lau.
이씨. 뭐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제 X 쳐진 나무 판자는 총으로 깰 수 있어? 야! 야, 여기 총 좀 쏴봐라. 나 여기 서 있을게. 고마워. 이러다가 2명 영입도 힘들다고요? 에이, 할 수 있어. 어렵다고. 근데 영입하는 게 재밌어. main quest도 재밌는데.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뭐지? 방금 땡그란 한 푼 이러고 죽은 거야, 쟤? <laughs> 마지막 죽기 전 유언이 땡그란 한 푼이야? 오! 오! 오!
이거나 먹어라!
<laughs> 우리 요원 맞아. 아니야. <gasps> 한 시간 동안 안 쓸 거였어, 난 쟤를. 약간 이번 이 캐릭터의 컨셉은 이제 죽이지 않고 은밀하게. 아, 이미 몇 명 죽였다고요? 아, 민간인은 죽여도 돼요.